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이십오 토츠 산투스.
오늘은 강화데이잖아.
아따, 브라질 굴리트답게 스탯 모든 부분 빨간맛 겨자맛 없는 건 아쉽지만 죽여주네.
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팔 한 장 확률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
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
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팔 세 장 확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
구독과 좋아요 알잖아.
호로로를 강화데이인데 스무스하게 가자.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팔 다섯 장 확률은 사십일 퍼센트.
들어가보자.
산투스 강화데이 강화 시원하게 들어가자.
과연
졸라게 달려달라 씨발.
이렇게 사조에 팔면 일 트 이조 천삼백칠십억 이득, 이 트 일조 오천칠십억 이득, 삼 트 팔천칠백칠십억 이득, 사 트 이천사백칠십억 이득이다.
사카 불안하면 백십구 세 장 섞어서 가.
강화데이 모두 대박나라.
찰턴 사카야 원트 가자.
오, 이게 붙네.
이제 팔고 바로 받아야지.
아니, 아직도 집에서 그냥 받아요?
주소창에 피파월드 닷 컴.
사이트 깔쌈하네. 여기서 아레나를 들어가란 거지.
회원가입도 기존에 쓰던 아이디 그대로. 쿠폰 개수 상관없이 무조건 구백 원. 버닝 이벤트와 누적 접속 이벤트까지.
와, 지렸다.
신용카드 계좌이체도 되고 대낙사고시 보장까지.
피파 관련 이벤트 피파월드 좀 그만해 나로.